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장고 폼을 활용해서 댓글 생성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작성된 댓글을 삭제하기 위한 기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바로 작성하지 않고 댓글을 삭제하기 위한 flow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댓글을 삭제를 할 때는 댓글을 작성한 본인만이 댓글을 삭제할 수 있고요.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만들고 보니 누구나 모든 댓글을 삭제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개발을 하실 때는 꼼꼼하게 이러한 경우들을 모두 고려를 해주셔야 큰 문제들을 사전에 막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댓글 삭제 버튼은 내가 작성한 댓글에만 보여야 되겠고요. 댓글 삭제 버튼을 누르면 댓글이 삭제가 되고 지금 보이시는 이 feed 페이지가 보일 수 있겠습니다. 댓글을 삭제하는 기능이 댓글을 생성하는 기능보다는 살짝 조금은 심플한 느낌이 드는데요. 댓글 삭제 기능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개발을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버튼을 눌렀을 때는 선택한 댓글을 삭제할 수 있도록 서버로 호출되는 삭제 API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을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값 comment ID 값과 함께 댓글 삭제 API를 호출하게 되겠고요. 삭제 로직에서는 전달받은 ID 값으로 댓글을 조회하고 삭제를 한 다음에 유저가 feed 페이지를 볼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야 될 내용이 명확해졌으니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저가 삭제 버튼을 볼 수 있도록 template에 삭제 버튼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이 삭제 버튼을 똑같이 댓글 옆에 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post header에 작성된 아이콘을 그대로 붙여 넣었고요. 삭제 아이콘만 추가하면 내 댓글이 아닌데도 모든 유저가 이 버튼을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는 admin user만 댓글을 작성했기 때문에 admin user의 댓글만 보이게 되고요. 다른 유저가 작성한 댓글 옆에도 내가 작성한 댓글이 아니어도 삭제 아이콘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내가 작성한 댓글에만 삭제 버튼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어떤 정보가 필요로 할까요? 바로 로그인된 user 정보가 필요로 하는데요. 로그인된 user 정보는 어디서 받아와야 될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생각할 때는 user가 feed 페이지를 넘겨받을 때 get logic으로부터 user를 조회하고 이 user를 context에 담아서 새로운 user key value를 함께 넘겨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생각은 전혀 틀린 생각이 아닙니다. 아주 잘 하고 있으신 거고요. 필요로 하는 데이터는 key value에 담아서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user 데이터는 조금 예외적인데 user 데이터는 정말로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로서 때문에 별도로 넘겨주지 않고 Django template에서는 기본적으로 로그인된 user의 정보를 user라는 변수인 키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user라는 키를 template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작성을 완료했습니다. template에서는 user라는 키워드를 그냥 명시함으로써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로그인된 user 아이디와 댓글의 작성자의 아이디가 같을 때만 삭제 버튼이 보여지겠습니다. 삭제 버튼을 누르면 A 태그를 통해서 명시된 API URL 이 부분이 호출이 되어지고요. 이 Comment Delete API는 댓글 삭제 API인데요. 우리가 오늘 만들어야 될 API 주소입니다. 아직 API URL이 없으니 URL을 작성함으로써 하나씩 하나씩 댓글 삭제 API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URL을 만드는 건 많이 익숙해졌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사용자는 댓글 삭제를 위한 명시된 URL을 호출하고 댓글 삭제 작업은 view의 comment delete에서 작업이 진행되겠습니다. comment delete 함수가 없으니 view로 이동을 하시고요. view에 가서 생성을 해주세요. 다음으로 댓글 삭제를 위한 로직을 빠르게 작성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작성을 완료했습니다. 첫 번째로 유저가 로그인된 사용자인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전달받은 댓글에 대해서 서버에 댓글이 존재를 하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존재를 한다면 이 댓글이 현재 사용자의 댓글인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현재 사용자의 댓글이 맞다면 delete 함수를 통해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유저의 댓글인지 확인을 하지 않는다면 이 API를 호출을 했을 때 작성자가 작성한 댓글 이외에도 다른 댓글들도 삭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댓글 삭제 작업이 끝난 후에는 사용자가 feed 페이지를 볼 수 있도록 응답을 주면 되겠지요. 그럼 이렇게 댓글 삭제 API를 생성을 완료하였습니다. 댓글이 삭제가 되는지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생성을 위한 입력 폼은 CSS 관련해서 깃헙 URL을 같이 작성을 하였고요. 댓글 삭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 댓글이 정상적으로 삭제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포스트 삭제도 댓글 삭제와 같은 맥락이니 포스트 삭제 기능은 과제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꼭 직접 포스트 삭제에 대해서 개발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포스트 수정을 위한 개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